자, 바로 2부 시작하도록 하고요. 자, 시작에 앞서서 뭘 해야 하나.
뭐죠? 좋아요와 구독, 팔로우 눌러주세요. 따봉따봉.
뭐야, 뭐 <laughs> 이상한 장사 멘트야.
우레 우레.
<laughs> 야, 너 색깔, 야, 서로 일단 힌트 좀 알자. 어?
아, 뭐 저 먼저 할까요?
아, 뭐 나랑 뭐 스무고개라도 할래? <laughs>
스무고개 나쁘지 않은데요?
뭐 물어보, 아, 스무고개는 좀 많고, 쓰리고개 하자.
아, 근데 저 예, 예.
쓰리고개 3개까지 물어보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차피 우리는 알아야 될 게 색깔밖에 없으니까 질문 가동 범위를 낮춰야지.
왜, 저희 뭐 색깔 아니면 많이
서로 질문 하나씩 할 수 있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사장님 먼저 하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보세요.
네 색깔은 밝은 색이니?
아닙니다.
어?
어? 밝은 색은 아니라고요. 근데 뭐 빨간색도 밝을 수 있는 거고 보라색도 밝을 수 있는 건데 뭐.
뭔 소리야? 밝은 색이니라고 물어봤잖아.
예.
그럼 어두운 거 색깔을 내가 생각을 했지 그냥.
그렇구만.
그게 이제 네 색깔일 거니까. 자, 뭐 너의 질문으로 넘어가지. 빨리 물어봐.
그럼 사인님은 어두운 색입니까?
나는 이거 yes or no만 하면 되지 그냥.
예, 예.
아니 나는 나 어두워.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뭐 뒤에 있겠구만, 뒤에.
아, 근데 진짜 한치 거짓 없이야. 이거 만약에 이거 지금 이 상황에서 네가 나중에 나를 배신하거나 하면은 이거 알지?
아,
너 지금 최강 무력을 지금 손에 야, 나 알지? 이거 나 이거 날 수 있어 하늘.
아, 윙, 윙.
나 윙윙이야.
윙, 윙.
나 윙봉이라고. 나 닭날개야.
오케이, 오케이. 아, 근데 클러치가 무섭긴 하죠.
<laughs> 그치, 클러치까지 이제 따라올 수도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뭐 다 나의 질문으로 넘어가면 되나?
네네.
그럼 자네는 혹시 지금 색을 알려준 사람이 있나?
아직 재민이와는 거의 그냥 대배틀 찍었기 때문에 아직 알려준 사람은 없습니다.
아니, yes or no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질문에 지금 하는 말만 들으라고.
아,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이게 지금 비즈니스라고 지금, 어? 제대로 안 하나?
아, 오케이, 오케이. 비즈니스의 뜻을 잘 모른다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나 여자잖아. 이렇게 사악한 거야. 나 포악하지 왜?
어이, 강한 상여자네.
<laughs> 쌍여자야.
아, 아무튼 no입니다, no.
<laughs> 야, 자 빨리 질문해 다음.
사인님은 그러면 색공유 하셨습니까?
나 안 했어.
그러면 이렇게 만난 김에 한번 여기서 색공유 한번 스무스하게 갈까요?
뭐 지금 내가 아는 색깔이 없어서 하나쯤은 해볼 법도 한데.
예, 아, 뭐 설마 저희가 뭐 바로 덜미를 덜미에 잡는 색이겠습니까? 아,
야, 너 그러면은, 아, 오케이. 너한테 마지막 질문 선택권을 줄게. 줘봐.
오케이. 제가 할까요?
만약에 뭐 사인님이, 네.
만약에 만약에.
제가 만약에 사인님이 저를 잡는 색이에요. 딱 공유를 했는데.
그치.
그럼 저를 바로 죽이실 겁니까?
아니?
그렇구만. 하긴 뭐 이용하긴 해야지. 무력왕, 전생 무력왕께서.
그치. 전직 무료강인데. 아니 전직이 아니 현직이지. 오케이, 그러면은 자, 그럼 한번 뭐 전직이라니 자식이.
전직 아닙니까?
일로 와. 일단 크러치부터 맞아. <laughs>
13초의 구속!
어? 민고 거보단 약하지만 쿨 타임이 무한이라고. <laughs> 야, 일단 내 마지막 질문에나 대답해라.
오! <laughs> 35초가 더 좋은데요? 네. 알겠다. 뭐냐?
너의 색깔은 너의 무기랑 색깔이 똑같냐?
이거 좋은 질문이구만. 내가 아니다.
아닌가? 적어도 노란색은 아니라는 거군.
아니다. 노란색은 아니다.
오, 잠깐만, 지금 옆에서 엿듣고 있어.
오, 뭐야.
저 켄지 일로 와.
누구?
안되겠다. 저거 지금 한번 제껴야겠어.
어디 있어?
아, 잠깐만, 이거 잡았다.
이거 키자루가, 귀가 좋아졌어.
이거 대배틀 아니지? 잠깐. <laughs> 대배틀 했으면 죽였다.
예, 죽였죠, 거의.
저 키자루 저거 뭐 하는 거지?
신의 분노! 그렇지 맞추시죠? 야타 높은 오,
위로 올라왔어. 뭐야 근데.
뭐야? 키자루.
공중 크러치! 맞았다! 공중 크러치! 야래 야래.
물러날 수가 없어.
뭐 하는 건가? 지금 10초의 그속으로 계속 맞고 싶나 지금 이렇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제가
왜 엿듣고 있었지? 우리들의 귀중한 비즈니스 대화를.
맞아.
자네 누구랑 내통했어?
아, 어?
빨리 말해. 안 그러면 자네 지금 내구도 갑바 다 달게 할 거야. 이렇게 때려서.
아, 나 키자루야. 나 지금 혼자 다니고 있다고. 키자루가 누구랑 다 같이 다니는 거 봤어?
뭐야, 그럼 아직도 색깔을 지금 궁리한 사람이 없단 말이야?
코아이네. 아직 믿을 만한 애들이 없더라고. 이거.
꼬리잡기에서는 믿을 만한 사람, 믿지 못한 사람도 일단은 색을 알아내야 되는 게 법이지. 자네는 아마 이 컨텐츠에서 어울리지 않는 인물인가 보구만.
그치.
잘 있어라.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Say goodbye.
필요 없는 say goodbye 클러치. 안 통했네. 개꿀.
오.
자네에게 한 게 아니야. 일단 come on.
아, 오케이. 네네네.
뭐 우리 서로의 색깔은 아직 모르지만 비즈니스는 계속 가는 거야.
아, 오케이. 제가 다음에 한번 색깔이나 한번 추리해 와보겠습니다. 그쪽도 추리해보세요.
야, 좋은 정보 서로 교류하자고 좀 이따가.
아, 오케이. 인포메이션 좀 공유합시다. 예.
오케이 오케이. 한번 info 제대로 공유하자고.
오케이.
오케이, 잘 있어라.
아, 저 짭짤했구만.
<clears throat> 이쪽은 왜 셋이서 대화하고 있지? 켄지 형이랑 마저 대화해볼까? 아니다. 일단은 아, 지금 애들이 색을 화끈하게 알려줄 만한 애가 없네. 누구를 꼬셔야 되지 이거? 아, 지금 전화 안 한 애가 재민, 유탄했고. 아, 뭐야, 여보세요.
사장님?
아니 이거 마침 호랑이도, 아니 호랑이도 제 말하면 안다더니 왜 여기 갑자기 들어오시는 거죠 통화방을?
아니, 여기서 뒷담을 까고 계시네. 아니, 제 정보나 교환할까 해서 왔더니만.
어? S급 특급 정보?
아, S급 특급 정보.
오케이 오케이. 텔포 타셈.
아, 오케이, 오케이.
와보셈.
텔포탐?
오케이 오케이, 와봐.
호.
야, 우리 한번 대화를 한번 나눠보자고.
그렇지, 그렇지. 대화 한번 나눠보자고.
자, 일로 와봐.
여기 밀담을 나누기에 딱 적절하구만.
자, 뭐 혹시 너 아까 재민이랑 계속 계속 내통하던데 너 아까 재민이랑 혹시 동맹했냐 너?
아니, 재미있는 무력이 딸려서 동맹하기에는 그닥.
역시 뭐 이용 가치만 있을 뿐이지.
그렇지. 이용하고 배신하고. 얼마나 좋아. 얼마나 편리해.
내가 너를 이용하듯이.
뭐? 아니, 지금.
<coughs> 알았어. 야, 우리
아, 대배틀이 아니라서 한번 참았습니다.
뭐 대배틀 했으면 뭐 어쩌러실라고? 그렇지.
그냥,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요. 저 지금 엎드려 있는 거 보이시죠?
오케이.
천종이님?
일단 가만히 있어. 어? 그렇지.
부들부들.
<laughs>
아, 깨! 왜 이렇게 빨라, 이거. 그렇지.
계속 이거 쿨타임 5초야.
이거 구속 몇 초입니까?
13초. <laughs> 야, 일단 알았어. 일단 안 때릴게, 안 때릴게.
제가 현자 타임이 온 것 같습니다. 말씀만 하십시오.
자, 일단은 너 확실히 재민이랑 팀 안 한 거지?
재민이랑 확실하게 팀 안 했지.
그럼 나랑 할 수밖에 없겠네.
일단 S급 정보를 일단 교환하고 서로 확고한 동맹으로.
오케이. S급 정보 한번 가자. 뭔데?
일단은 먼저 공개하십시오.
아, 오케이. 일단 제가 거느릴 수 있는 멤버가 하나 있습니다.
아, 누굽니까?
카몬입니다. 일단 저와의 비즈니스의 거래.
카몬.
잠깐만, 뒤에 제파가. <laughs> 허허, 일단 인사 엔테이한테 맞춰야 되지 않아요, 저런 사람? 아, 일단 냅두고.
아니, 일단은 제가 재민이한테 님이랑 잠깐 거짓 정보를 교환하고 온다 했거든요.
야, 일단은 그니까, 아니 그러면 뭐야? 그럼 네가 그럼 나 지금 통화방 들어온 이유가 나랑 거짓 정보를 좀 공유하려고 하는 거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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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진짜 정보를 공유하고 재민이를 버릴 생각으로.
하, 역시 살아남는 방법을 아는구만. 역시 메인 카메라에 살아남아야지, 안 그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역시 불량 킬러. 야, 그렇지.
망해가는 배 타봤자 뭐해.
일단 뭐 침몰된다고 저러다가 같이 침몰해, 알지? 같이 망한다고. 너 카제 듀오라고 알아?
카제 듀오? 그게 뭐지?
그 핵망, 그 사이티비 대표 핵망 듀오인데 그 팀을 할 때마다 죽어. <laughs>
<laughs> 그런 듀오에는 절대 끼지 말아야겠어.
근데 계속 우려먹어. 그치. 자, 일단은 나의 특급 정보를 알려줬잖아. 나는 카모니를 진짜 거느릴 수 있어. 일단 서로의 비즈니스 관계가 지금 신용도가 95% 이상이야. 그렇기 때문에 카모니가
아, 근데 그런 쓸데없는 그 부하로는 내 S급 정보에 해당하지 않는데.
그럼 뭐 설마 색이라도 알아 너?
아, 이미 색 하나 알아냈지.
그렇다면 얘기가 달라지는 건. 이봐, 일단
서로 색깔을 보여주면서 공유까지 했거든?
아, 그러면 일단 일로 오는 게 좋겠구만, 자네. 아, 일단 내가 접대 장소를 잘못 잡았어. 아, 일단 이거 받고.
<laughs>
역시 이 정도면 날 매수할 만해.
아이, 뭐 이 정도로 되나? 자 여기.
아하, 이 정도면 날 매수할 만해.
아, 이거.
어휴, 책가방 이렇게 가득.
아, 또 이거 하늘섬에서만 구할 수 있는 특제 금링인데.
어우, 금화가 그득그득 들어있구만.
이거 이 정도면은 알려줄만 하지 않나?
꿀꿀꿀꿀. 아, 이 정도면 충분히 알려줄 법해. 일단 확고한 동맹으로 가는 건 맞지?
아, 일단 나와의 우호적인 거는 당연한 거지. 야, 카모니? 지금 일단 내 우호순위 1위지만 너가 바로 그 특급 정보를 알려주는 순간 카모니 바로 그냥 나가리.
일단 그러면은 너한테 신뢰성을 올리기 위해서 재민이랑 서로 보여주기까지 했어.
그럼 재민이의 색깔을 알겠네.
그렇지, 그렇지. 재민이는
재민이는?
보라 색깔이야.
진짜야?
진짜 보여주기까지 했어.
일단 믿고 적겠어. 일단 너가 나를 배신한다는 전제 조건도 있기 때문에.
근데 너가 무슨 색깔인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우리들은 아마 멀리 떨어져 있을 것 같다고.
그런가? 자네?
응?
정말 나와 우주 끝까지 갈 마음이 있나?
이렇게 당연하지. 나 유타야, 유타.
진짠가?
신뢰로 가득한 유타. 자, 뭐야? 어?
자, 아 잠깐만. 유타야 어디가?
아, 자, 잠깐만, 아니야.
아 잠깐만, 잠깐만, 이 리액션은 뭐지?
생각해보니까, 아, 나 생각해보니까,
잠깐만. 아 잠깐만, 스탑! 잠깐만 유타야? 잠깐만.
응?
기반함 좀 소환하고.
아, 잠깐만, 왜? 사이님?
일단 좀 맞고 좀 일단. 너 신문 좀 해야겠다.
<laughs> 아, 사이님, 아, 잠시만요. 저 지금 저를 의심하시는 겁니까?
너 파랑색이지? 아, 잠깐만, 말이.
다시 여쭤도 되겠습니까?
너 파랑색이지? Your color is black? 아, 블루?
아니야, 나 분홍색이야.
<laughs>
나 분홍색이야. 확실해, 나 분홍색. 유타색.
분홍색이란 색깔이 없는데. 클러치.
잠깐만, 빨주노초, 파란보, 빨주노초, 파란보, 빨주노초, 주황색이야. 확실해.
말을 더듬기 시작했구만. 자네 빨리 이쯤 되면 색을 이 위에 올리라고.
<laughs>
자, 공개해라!
아, 잠깐만, 사이님. 잠깐, 저 텐션이 지금 올라가기 시작하거든요?
어? 알았어, 빨리.
지금 너무 억울해서, 참, 너무, 너무 억울하다고, 지금.
그렇지. 알았어, 알았어. 일단 올려봐, 색깔.
어, 어,
아니, 밑자의 본전 아니야? 다른 색깔이면 그만이잖아. 내가 안 잡으면 그만인데. 맞잖아. 막 그리고 다른 색깔이면은 너와 나의 동맹계약은 무한 아니겠어? 그치?
대신 이걸 드리겠습니다.
아이, 이걸로는 안 되지. 자, 어서 알려달라고.
아, 사이님 드리려고 일단 이렇게 깔아놨는데.
같이 죽어 그냥 진짜. 나 진짜 너 죽여.
아, 나 지금 사이님 잡는 색깔이거든요?
일단
너 초록이지? 나 노랑이거든? 이거 숨기려고 했는데 이거 안 되겠어. 한번 좀 해봐? 해봐?
때려봐, 때려봐, 죽여봐, 죽여봐.
아이, 뭐 여기까지 반성한 태도를 보여서 여기까지 할게. 자, 우린 이제 나가면 될 것 같아. 사이야, 빨리 두들기렴. 나 혼자 두들기가 너무
동작 그만. 빨리. 어, 뭐야? 어, 잠깐만, 파란색. 야, 일로 와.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봤어, 일로 와.
제발 한 번만 살려줘. 널 속이기란 불가능할 것 같아.
알았어.
아, 잠깐, 왜 내 색깔을 가져가려고 하는 거야?
일단 가지고 있어.
제발 한 번만.
아, 일단 숨겨. 다른 사람이 혹시 볼지도 모르니까. 안 되겠다. 너 나랑 같이 일 좀 해야겠어.
거부권은 없는 것입니까?
거부권?
아니, 거부권이 아니라 그 호응권.
거부권은 저 드래곤볼 거북도사한테 가서나 거부권이나 알아오고. <laughs> 어?
난 사인님과 함께 팀을 하기로 오고
진짜지? 아니, 내가 진짜 여기서 네가 정말 신뢰를 준다면은 난 널 살려주고 다른 사람을 죽일 수 있게 할 수 있어.
진짜 여기까지 오겠는데.
어때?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오! 오! 사초리!
빨리 줘, 빨리 줘.
아, 오케이.
아, 잠시만요.
일단 야, 일단 이걸 내가 니한테 맡기겠어.
제가 신분을 지금 망각한 것 같습니다.
어?
예, 그렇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일단 뭐야, 여기 누구야 이거?
한번 실험해봐도 될까요?
누가 자꾸 부술라 그래? 뭐야 얘는 죽을라고.
얘 누구야?
<laughs> 뭐지?
<laughs>
웬 개그맨 하나가 앞에 있네. 유타 일단 일로 와봐.
아, 안녕하십니까?
야, 너 카모나?
예.
너 나랑 비즈니스 관계 아니었니?
아, 당연히 비즈니스가 아니죠. 저 지금 아무랑 팀도 아니에요.
근데 아무리 비즈니스 관계여도 너 자꾸 색깔을 자꾸 이거 우리 대화에 자꾸 끼려고 한다 너무.
아, 제가 워낙 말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알았어. 그럼 저희 가서 지응이랑 옆에 있는 지응이랑 떠들고. 유타야?
거기 둘이 뭐냐?
네, 주인님.
아, 우린 대화하고 있었어. 갈 거야.
주인님이래.
야, 지영아, 벚꽃 보러 가자.
그래, 가자.
그래, 그래.
잠깐만.
아, 내 벚꽃 하나 줄까?
재민?
아, 아니야.
아, 알겠어.
유타야, 아까 정보 너 거짓 아니지? 그러면은 너
그렇지, 참이지.
아, 잠깐만 유타야, 너 잠깐 애들 나갔으니까 얘기하는 건데, 야, 너 너 자꾸 애들 있을 때 자꾸 내가 너 잡는 색깔인 거.
오.
잠깐만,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일단 일로 와. 보는 눈이 너무 많아. 일단 일로 와.
<clears throat>
일단 웃어. 일단 웃어. 일단 웃어. 웃어, 웃어.
하하하하하하하.
우린 도모다치야 지금은. 알았어? 일단 웃어. 티내지 마. 티내지 마. 일단 웃어. 일단 웃어. 우린 친구야. 빨리 일로 와. 일단 웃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학교에서 얘기하자. 일로 들어가.
여기가 운동장인가? 자, 도망갈 곳이 없는데?
일로 들어가. 죽고 싶어?
잠깐만. 절 너무 막대하시는 거 아닙니까?
뭐라고?
아, 정보를 가져오자, 정보를!
야, 근데 너 왜, 근데 의문인 게 너 재민이 보라색이라면서 왜 안 죽였어?
저도 이용해 먹으려고 했죠.
재민이를?
재민이가 너무 만만해서 그만.
야, 그럼 재민이 제끼는 거 도와줄게.
재민이를?
응.
재민이를 제끼고 나면은 난 아마 쓸모가 없어지지 않을까?
아니지.
일단 네가 재민이를 제껴야지 흐름이 지나갈 거 아니야.
아니.
그럼 내가 뭐 그럼 네 색깔 파 보를 초월해서 빨간색을 먼저 잡아야 되겠어? 이러면은 너만 유리해지잖아. 나중에 점점 좁아지면은 어? 네가 날 잡을 거 아니야 나중에.
사이님 일단 칼 치우시고 일단 진정하시고.
아, 오케이 오케이. 일단 알았어.
왜 이렇게 무섭게 칼을 들이미십니까?
아, 그니까 일단 하나는 빨리 제껴야 되지 않겠어? 시간이 시간인데 지금 30분이나 지나고 있는데.
오케이. 난 재민이를 지키기로 마음먹었어.
오케이. 일단 재민이 제끼고 보자고.
이맵은 핑크.
오케이? 아니 어차피 우린 지금 빨주노초의 색깔을, 아니 빨주노의 색깔을 몰라. 맞지?
그렇지.
그니까 가자. 일단은 도와줄게. 내가 크러치 걸어줄 테니까 바로 일격필사를 죽여. 잠깐만, 여기 위에 자꾸 왜 이게, 아, 누가 부순 거구나. 야, 진짜 제끼는 거다 바로.
오케이. 바로 그냥 엔테이를 쏴버릴게.
오케이 오케이. 야, 잠깐만. 정보원 한 명 모집. 통화방 오시길 요망. 한 명만 팀으로 더 받자. 응? 가자 가자.
나 이렇게 막대하다니.
여보세요.
야, 뭐야. 야, 잘 왔다.
네.
너가 아주 순발력이 빠르구나.
<laughs> 아, 사장님.
너가 일단, 야, 근데 나 어차피 네 색깔 몰라 지금.
저,
우리 너도 지금 내 색깔 모르고 하잖아, 그치?
응, 서로 모르지.
네, 서로 모르죠. 저 근데,
근데 유타가 잡아야 될 사람이 있대.
누구요?
재민인데 네가 그 주변에 혹시 재민이 발견하면은 우리한테 알려주면 돼. 그러면은 우리도 나중에 너에게 우호적인 조건으로 도와주도록 하지.
보상, 보상?
아, 나 크러치 있어. 네가 잡고 싶은 사람 내가 13초 구성 넣어줄 수 있어.
재민님 저기 있다, 학교 앞에!
야! 그렇지!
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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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다들 멀리 떨어지세요. 엔테이?
와, 야, 거의 다 잡았어. 그렇지! 그렇지, 걸었다. 그렇지, 걸었어. 그렇지, 걸었어. 그렇지, 걸었어.
좋았어.
그렇지, 걸었어. 그렇지, 걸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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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히켄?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저 계속 클러치를 걸고 있어줘.
재민님이 무슨 색인데요? 재민님,
아, 몰라도 돼.
나 칼로
조용히 해,
저기요!
마무리할게.
이 자식아.
저기요!
나는 안 알려줘?
그만해보세요! 뭐야?
재민아.
네.
우리 핑크로스지? 핑크팀이지?
에, 핑크팀이죠! 우리!
그럼 잠깐만, 멈춰봐. 재민아,
야, 빨리.
왜요?
잠깐만 멈춰. 할 얘기가 있어. 나
야, 빨리
뭐야?
지금 함정을 당했다고.
잡아. 유타야. 유타야, 빨리 잡아. 5초 준다. 5 4.
뭘 잡아요!
잘가!
잡아요! 아!
잘했다.
우정보다 내 생존이 더 중요하다. 미안. 에헤. 김모찌?
너 방금 무슨 짓 하려 했어? 너 지금 배신하려 했지?
아닙니다. 아, 잠깐만, 사장님 잠깐 진정하시고. 전 아직 활용할 방법이 있을 거예요. 진짜 이렇게 피곤하게 빕니다.
<laughs> 지금 나의 이성을 자꾸 조절하는가 본데. 자꾸 이런 식으로 하면 곤란하다고.
아, 정말 죄송합니다, 주인님.
어?
야, 나도 재민님 찾아줬는데 뭐 보상 안 주냐?
우리가 찾았다.
아, 나도 찾았다.
넌 필요 없어. 야, 얘 좀 치워.
무슨 색인 줄 알고.
예, 알겠습니다. 이놈아, 이놈아, 빨리 안 가? 파야!
나 걸렸어. 와,
마! 안 가나? 마!
<laughs>
어이가 없네.
빨리 안 가? 아, 우리 주인님이 지금 가시라잖아. 빨리 안 가? 황마!
주인님이 뭐냐, 그렇게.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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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소중한 노비요. 그걸 썼다가 너가 탈락당할 수도 있어. 안돼 안돼. 섣불리 쓰지 마.
걱정 마십시오. 입질이었습니다.
절대 쓰면 안돼. 혹시 모르니까 난이도를 다시 쉬움으로. 야, 지응아.
응?
야, 유노비, 유노비.
왜?
에이, 주인님 부르셨습니까?
내가 왜 노비야?
예.
포트거스디 유노비, 너 일단 다른 통화방 가서 정보력 더 얻어와.
아,
저 뒤에 카몬이랑 통화하고 와. 저 뒤에 카몬이 간다. 갔다 와. 카몬이 쭉 추격해. 빨리 가. 켄 정도 가다.
예, 예, 예.
빨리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가서 정보 얻어와.
나중에 뵙겠습니다.
오케이. 야, 일로와.
사장님, 아까 전에 정보 뭐 한 명 구한다길래 제가 지금 한 명을 배신하고 왔거든요. 아, 올라고 했는데.
배신을 하고 왔거든요?
네?
배신을 하고 왔거든요?
아, 아직 안 왔어.
배신을 하고 왔거든요?
아직 안 왔어. 아직 안 왔어.
배신을 하고 왔대잖아. 근데 무슨 누굴 배신했어? 빨리 말해봐. 넌 지금 내 말에 딱 말투에 걸렸어.
아까 전에 카모님이랑 통화를 했거든? 근데 카모님이 나랑 색공유를 했는데
뭔 색공유를 다 했어 얘네들은. 멍청하게. 난 색공유 한 명도 안 했는데.
나 진짜 딱 한 번 했어, 한 번.
그니까 그 한 번이 안 되는 거지.
어.
왜 알려줘? 왜 네 색깔을 뻔히 알려줘?
아니, 막 추리하길래 진짜 믿을 만한 사람인가 해봤는데 진짜더라고. 근데
근데 그게 페이크라고는 생각 안 해봤어?
카모님이 페이크?
페이크. 그니까 걔가 초록색인데 노란색을 보여줄 수도 있잖아.
응, 응. 진짜?
아니, 모르는 거야. 확실히
근데 카모님이 사인님이랑 비즈니스 관계래.
이게 이놈이 지금 나를 배신해?
너무 수상해.
이 자식이.
<laughs> 어,
잠깐만. 그것도 왜 하필 너 따위에게 알려주는 거야? 그렇지. 야, 너 무슨, 너 딱 말해.
우리는 동맹이니깐.
너 노란색이지?
아닌데.
빨강색이지?
응, 아니? 왜 그렇게 다 물어봐? 사인님은 보라색이야?
어.
나 진짜 한 명도 몰라.
뭔 소리야. 아까 카몬이랑 또 색깔 공유했다면 카몬이는 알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어?
아니, 동맹과 말고 다른 사람도 진짜 한 명도 몰라.
흐름이야.
아까 뭐지, 재민님 죽은 것도 무슨 색인지 몰랐는데 죽었고.
그래?
음,
그럼 뭐야? 그러면 그럼 왜 왔어 통화방? <laughs> 배신하려고?
배신하려고. 음.
배신할 끼미가 없잖아. 넌 지금 그거 없어 아무것도.
아니, 뭐 카모님이랑 비즈니스 관계길래 나는 했지. 배신하러 왔는데.
너 아니 그러니까 너가 나를 배신할, 그러니까 너가 카모니를 배신할 이유가 없다니까. 카모니는 어차피 너를 이용할 뿐이야 지금.
아, 진짜 이용한 건가?
이용했을 수도 있지.
뭔가, 뭔가 불안하잖아.
너 그리고 너 카모니한테 진짜 색깔 알려줬어?
응.
고맙다. 그러면 카모니 나랑 비즈니스니까 네 색깔을 알려주겠네?
아, 아니, 잠깐만. 아,
카모나!
왜 카모님이 알려준 것도 진짜일 수도 있잖아.
카모나!
야, 잠깐만.
지응이 색깔 산다.
야.
나를 불렀나?
야!
아, 여기 보니까 카모나 내가 너랑 비즈니스 관계인 걸 네가 지영이한테 말했더라고.
아, 야, 지응아 말했니?
아니,
내가
근데 야, 이렇게 되면은 너는 지금 쌍방, 넌 지금 지영이랑 나한테 증오심으로 인해 너는 다구를 맞을 수 있어.
<laughs>
사인님, 근데 저는 팀이 지응이랑 사인도 아니죠?
근데 너가 나한테 신뢰를 내가 너에게 파는 대신에 너가 나에게 지영이 색깔을 알려준다면 우린 다시 손을 잡을 수 있는,
아,
잠깐만. 그렇게 되는 게 어딨어.
우린 다시 손을 잡을 수 있어. 카모나,
이건 진짜
아니.
잘 생각해.
비즈니스구나.
이게 바로 궁극의 엔터테인먼트를 찍을 수 있는 지름길이라는 걸.
엔터테인먼트?
카모나.
어디 계십니까, 일단?
그리고 저런 바보 같은 버기한테 주지 말고 이런 박식하고 박사 고고학사인 나의 니코 사빈에게 빨리 알려주는
오!
아니야!
게,
그쵸, 그쵸. 포네그래프를 그릴 줄 아는 유일한 여자.
가만히 속으면 안 돼, 진짜. 아니, 진짜 장난 안 치고 막 이용한다고.
자, 어서 알려주는 게 좋을 거야. 자, 어서 말해줘.
일단 제가 직원들이 좀 많이 넣어서 네?
Talk to me! 알려달라고, 얘기해달라고.
지응이의 색깔은
아, 가만히.
주황색입니다!
주황색깔!
그리고 제가 빨간색입니다!
야!
지응이는 죽으면 됩니다!
와, 뭐야!
아, 사인이 거짓말 아니잖아, 이거.
제가 지응이와 공유를 했는데 주황색이 났군요.
이게! 아, 이러면 동맹이 끊어지면서 카모니가 지웅이를 죽이는 구도가 돼버리나요?
아,
아, 지응아 미안한데 나 팀이 켄정이랑도 팀이고 나 재민이랑도 팀이고 사인이랑도 팀이야.
야, 내가
와, 저거 사기야.
아, 팀이 좀 많아.
저거 도그랑 팀이야, 뭐야.
미안하다, 야. 아, 못된 거 보여가지고.
꼬리잡기에는 확실한 동맹은 없단다.
아, 야, 꼴잡게 누가 믿니, 누가.
잘 가라, 지영아.
자신도 못 믿어야 돼.
꼬리잡기는 인간의 인성을
와,
미안해, 지웅아.
팔고는, 아!
야, 가만, 너 진짜 이럴래, 나한테. 아까 동맹이라며.
내가 초코바 사줄게.
와, 카모니 개 나빴어. 와, 님들 카모니 여자랑 동맹하고 바로 배신함.
예? 네, 예? 예?
인성 클래스. 예, 잘 있으시고요.
예?
예, 저 2부 끊으러 갑니다. 자, 여러분들 카몬 인성 잘 봤고요.
사인님?
네, 저라면은 지웅이 봐줬습니다. 예. 자, <laughs> NL 성격 판박이래. <laughs> 진짜 NL이야.
야, 지웅아, 너가 해, 너가 해.
자, 일단 여러분들 여기서 2부 마치도록 하고요. 바로 3부에서 <laughs> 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좋아요, 구독, 뿅.